오늘 택배 물량. 택배 물량이에요. 저희 재료가 완전히 국산, 올 국산이에요. 다 촬영해도 돼. 남해 가서 이거 천일염으로 절인 거예요.
예.
이거. 와. 자, 요거 김치로 얘기하는 거 진짜로. 참고로 이 김치는 어제 담은 김치, 어제. 완성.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기개그맨 미키광수입니다. 자, 일어나자마자 제가 또 카메라를 켰는데요. 자, 오늘은 얼마 전에 또 결혼한 미키광수TV의 개국공신 개미핥기형 신혼집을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후.
405 열차와 KTX 3호선 옮길 바랍니다.
보안 그러더라고.
모든 짐을 챙겨서 전열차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는 4053 열차로 환승하시어 승차하게 되었습니다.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아, 따마 모르겠다, 모르겠어.
남원, 곡성, 춘천이었. 안전하게 내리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십시오.
미키!
<laughs> 야, 그러니까요.
<laughs> 야, 서로 찍고 있었네.
야, 일단 뭐, 예.
일단 나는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야, 진짜 오랜만이다.
예. 아, 진짜 오랜만 아니지. 결혼식 때 봤으니까. 미키! 미키가 왔어, 미키.
야,
미키가 와줘서 결혼식이 너무나도 빛이 났다는. 축의금도 두둑하게 했어.
아이, 그런 얘기를 하지 마시고요.
미키 축의금 진짜 그거 인정해줘야지.
아이, 저보다 더 많이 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현재 네가 최강이야. 네.
금액은 뭐 얘기를 안 하셔도 됩니다.
금액을 이야기하자면은 1990년대 중후반 직장인 신입사원 월급 정도? 그게 뭐 한 100만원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아, 한 100만 원 했단 얘기네요.
네?
100만 원 했단 얘기네요.
오, 맞습니다. <laughs> 좋네.
오케이.
오랜만에 와가지고, 야, 환영한다.
그러니까요. 아,
이 여수 진짜 거의 오랜만에 온 거 아니야?
그 일꾼의 탄생 촬영 때 한번 왔었고, 야, 여가 여수네.
응, 여기 여수지.
와.
이게 스카이타워 여기 그 전망대 커피숍이 있거든.
아,
저 올라가려면 2,000원 내고 올라가야 돼.
저 전망대 <laughs> 올라가는데 얼마라고요?
전망대 올라가는데 2,000원.
그러면 자주 올라가세요?
아, 안 올라가지?
잘 안 올라가세요?
<laughs> 절대 안 올라가지. 왜 올라가?
<laughs> 2,000원 때문에.
그럼 집에서 커피 먹지.
<laughs> 아니, 뭔가 휴양지 같고 따뜻하고 확실히 따뜻하네요.
아, 너무 좋다니까, 살기가.
예, 서울에 약간 쌀쌀했는데.
아, 서울에 게임이 안 돼. 난 그 서울에 미래가 하나도 없어. 정말로. 아, 근데 고민해봤지.
아, 이제.
얘가 나한테 큰 간장을 했는데, 얘가 결혼식 할 때 나는 얼마를 해야 되나?
예.
그럼 나도 한 장 그대로 줘야 되나? 이게 고민이 되더라고. 이게 굉장한 딜레마예요. 역시 광수는 그릇 자체가 크다. 역시 얘가 생각이 깊다. 의리가 있다. 차 여기 있거든요. 내가 오늘 또 특별히 내 차 말고 다른 차 끌고 왔어.
예.
내 차 왜냐면 액젓 냄새 때문에 이게 음식물 쓰레기도 갖다 나르고 하다 보니까
액젓 냄새가 차라리 형 냄새보다 더 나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우리 각시가 그래도 그건 예의가 아니라 해가지고 본인 차를 직접 나한테 주셨다니까.
아, 야, 좋다, 좋아.
네, 이제 부르주 아니겠어요?
성공했네.
성공했죠, 이 정도면은.
오.
아, 집 공개는 진짜 완전 최초야.
예.
우리 집 방문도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고, 네, 공개하는 것도 심지어 내 유튜브에도 공개 안 했는데.
그러니까 뭐 연예인이 이렇게 결혼하고 하면 연예가중계라든지 섹션 TV에서 와가지고 <laughs> 취재해야 되는데 그걸 다 까고 지금 미키광수만 단독으로.
아, 그렇지, 그렇지. 미키 광수. 그럼 단독으로. 모든 것들은 미키 채널에서 단독 보도 먼저 첫 방을.
아, 캠핑카도 어떻게 보면 나한테서 최초 공개했었고.
예. 그렇죠. 최초 공개했었죠, 그때. 예, 그게 진짜 우리 진짜, 유튜브에 큰 이제 시발점이 되었.
아, 개그 공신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예, 그렇죠, 그렇죠.
거북선 대교.
네네. 오른쪽에 이제 여수 케이블카.
와.
예.
아, 그러니까요.
야, 여기 오니까 장 여수 돌산.
네. 여기 돌산이에요, 돌산. 이곳이 바로 돌산이에요, 돌산.
와.
이 전체가 다 돌산.
일단 뭐 형 가게부터 한번 찍을까요?
가게 집 정리정돈 안 돼 있는데 아까 네 열차 시간 때문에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정리할 시간도 없었어.
아, 맞아. 그 열차가 갑자기 무슨 기관차가 고장이 나서 내려서 다른 차로 그 갈아탔어요.
아, 갈아탔다고?
예, 아예 갈아탔어요.
아,
또 광채형을 만나러 가니까 뭔가 자꾸 이렇게 삐끄덕거리는 거야.
하자가 생기네, 하나씩 하나씩.
<laughs> 아, 여기네, 여기.
아, 자, 내리실까요?
야. 예.
내리면 돼.
예. 왜 안 열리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문이 안 열려요.
<laughs> 그러면 누가 열어줘야 돼요?
밖에서 내가 열어주든 네가 오른손을 뻗어서 당기든. <laughs>
야, 자동적으로 매너남이 될 수밖에 없네.
근데 그거, 아, 그렇지.
이렇게 해서. 네. 야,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구나.
어서 오십시오. 오늘 택배 물량. 택배 물량이에요, 오늘.
이 정도면 지금 3개 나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3박스. 평소에 몇 박스 나가죠, 제가?
아, 평소에요 한 많이 나오면 30박스도 봤어요. 서너 박스.
서너 박스.
그러면 평소에 지금 <laughs> 잘 나가는 거네요.
30박스 얘기했었어야지 잘 나가는 줄 알지.
알겠습니다. 아유, 중노동 하시네요, 진짜.
네가 편집해버려.
알겠습니다.
가게 들어오면 항상 이거 써야 돼. 이거를.
잠깐만요.
예.
가만히 있어 보세요.
왜? 아, 이거. 아.
아.
저희 재료가 완전히 국산. 올 국산이에요. 다 촬영해도 돼. 단가가 약간 비싸고, 이거 2kg짜리. 어제 담은 거. 요거 그제 담은 거. 요거 1kg짜리.
1kg짜리 그 정도면 얼마예요?
1kg 12,000원.
여기 업체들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렇죠. 보통 10,000원에서 12,000원 사이.
아, 다른 집은 10,000원인가 봐요.
보통 통상적으로 10,000원 정도. 여기 현지 저는 12,000원.
아, 여기는 12,000원.
원재료가 너무 비싼 걸 제가 쓰고 있어요. 왜냐면은 먹는 걸로 장난치기 싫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 갓김치는 왜 하게 된 거예요?
네. 일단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아.
갓김치는 또 배추김치랑 다르게 좀 특별하잖아. 제가 뛰어들게 되었죠. 직접 이제 제조, 가공, 포장, 유통까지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수에 왔는데 과메기 같은 걸 할 수는 없으니까.
네. 없으니까.
그러면 수입은 좀 어때요?
지금 오픈한 지 1년 됐거든요. <laughs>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최대 수익이 110만 원 초반 정도 되고 110 정도.
한 달 최대 수익이 뗄 거 다 떼고 110만 원.
다 떼고 110만 원 정도 되고. 네. 추석 때 그것도.
<laughs> 추석 때 <laughs> 대목 때
네. 그리고 최대 많이 번 게 50만 원대여서 50 몇만 원.
50만. 그러면 1년에서 총 수익이 얼마 정도 돼요?
순이익 160.
<laughs>
그래서 지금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어요. 일은 힘들고 유튜브도 잘 못 찍고 있고 힘들다 보니까. 네.
그럼 차라리 유튜브만 할 때보다도 수익이 더 적은 거네요.
네.
거의 대부분의 이제 뭐 방송하거나 무거우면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아, 예.
<laughs>
무거워. 이것도 가피클.
아, 피클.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살 안 찌고 이런 거를 원하니까 이런 피클 같은 거는 괜찮겠다.
네.
아, 요거는 제가 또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구입할 거죠?
아, 올라가서 한번 결정할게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여기 내가 안 사갈까봐 불안해서 그런 거죠.
매출 올려야 돼, 내일. 내일도 주문 한 박스가 들어와 있어, 현재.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걸로.
아,
자, 2kg짜리 24,000원.
예. 24,000원.
택배비 2,500원 넣고, 그리고 요거 아이스팩 올리고, 그리고 또 마스크 요거 10장 들어있는 거, 이것도 서비스로 나가고 있고, 물티슈.
예.
이렇게 해서 포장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완성!
아, 완성됐는데 지금 주문이 없잖아요. 어떻게?
없어요.
<laughs>
좋은 창고 가야죠. 이거는 이제. 요건 업소. 업소에서 여의도랑 신사동에서 지금 이제 한 8개월째 제 김치 덕분에 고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해가지고
그럼 그분들이 쓰는 거 말고는 거의 주문이 없다고 보면 되겠네요.
고정 고객은 그 두 분밖에 없죠.
여기는 월세가 한 어느 정도 돼요?
전기세 다 포함해서 100만 원 초반 정도 나오고 있어요. 네.
서울에서 상상했을 때는 말이 안 되는.
그럴 수 있는데 여기 유동인구가 동백초등학교 학생들, 초딩들밖에 없어.
예.
아무도 안 다녀.
애들 또 김치 싫어하는데.
그렇지. 소금도 이거 정말 최고 좋은 소금이에요. 신한 건데
그 히말라야 소금보다 더 좋은 거예요?
훨씬 좋죠. 미네랄 풍부하고.
미네랄이 풍부하고 또.
이건 완전 이거 우리 비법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자, 원래 생활의 달인 같은 데서는 정말 비법이면은 공개를 안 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막 의도해서 막 공개를 하려고 <laughs> 예.
공개하는 거예요. 남해 가서 이거 천일염으로 절인 거예요. 이거 소금도. 네. 번호로 직접 전화 주셔서 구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라남도 지역 빼고는 웬만한 분들이 제 김치를 좋아하더라고요. 여수 쪽은 왜냐면 이분들이 좀 진하고 액젓 냄새 나고 좀 걸쭉한 걸 좋아하시는데 저는 그런 맛이 아니고 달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누구나 만만하게 먹을 수 있는 맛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약간 스탠다드한 음식이고,
무난하게. 그럼 미키 채널에 15만 명 정도 계시니까 그 중에 1% 몇 명이죠?
예. 이거 누구한테 처음에 이렇게 배웠어요? 뭐 스승이 있어요?
아니, 혼자, 아, 없어. 독학으로 했어요, 완전히. 그거 진짜 정말 그 김치 만들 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두 달 동안은 양념을 엄청 많이 버렸거든요.
예.
아는 사람도 하나 없지. 김치 매장 가봐 안 알려주지, 당연히. 혼자 연구했죠. 인터넷 찾아보고 뭐 찾아보고 계속 시행착오를 한 두 달 정도 했다니까. 버려놓고 아니면 다 버리고.
맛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본래요, 진짜로?
아, 진짜로.
냉정하게. 보통 시식용이 따로 있거든요, 업체마다.
네.
근데 시식용이 아니고 저는 판매하고 있는 걸 바로 뜯어서. 잠깐만. 자, 요 김치거든요.
네. 지금 또 뭐 입으시는 거예요?
또 시식을 하셔야 되니까.
<laughs> 이거 사복으로 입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사복.
그러니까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도 해도 상관없죠.
당연하지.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 진짜로.
하고.
참고로 이 김치는 어제 담은 김치, 어제. 아직 숙성은 안 됐어. 어제.
이렇게 불안.
어?
<laughs> 확실히 그 갓의 특유의 냄새가 딱 나네요. 쌉싸름한 게 빡 느껴지네.
느껴지고.
확실하게 여기 젓갈 진한 느낌이 안 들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
냉정하게, 그죠?
예.
네. 네.
야.
참고로 갓도 저희는 돌산 갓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있죠.
아, 돌산 갓을 안 쓰는 분들도 있구나.
그렇죠. 그리고 3월, 4월 달이 갓이 가장 맛있어요.
네. 지금 주문해야 되는 거네요.
가장 아름답죠.
아, 맛이 생각한 것보다 나는 형이 그 개그맨이니까 담궈봤자 뭐 얼마나 담그겠냐 했는데 맛있습니다, 진짜.
네. 아니요. 어영부영할 수는 없어요, 정말로.
와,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예. 자, 여기 촬영 여기서 끝냈고 그 양치 좀 하러 와.
그래.
오바이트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되지.
아, 어우, 이거 겨우 먹었네 또. 아. 형 신혼집 듣고 내가 깜짝 놀랐어. 이게 말이 되는 건가?
네네네.
여기 정도만 되면은 결혼 자금 필요 없어요, 진짜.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 사는 거예요, 저도.
와.
네, 가진 게 아직 없으니까.
자, 그러면 개미핥기 신혼집 최초 공개.
와, 최초 공개죠.
그건 다음 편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후.
오.
안녕하세요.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 그냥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